이게 이 삼 대공이
예.
봐. <laughs> 이렇게 찍으라면. 지금 이쪽 위치가 2년근인데 이게 조금 약한 편이에요. 다른 밭보다는 좀 약한데 2년근에 이파리가 이렇게 크다는 거지. 휴믹산하고 첫 해부터 이렇게 그 아카디안을 줘서 잎이 이렇게 틈실하다는 거. 2년근이라도 이렇게 쫙쫙 이렇게 큰 삼이 드물다 여기지. 이러니까 그 다 지금 여기 삼이 조금 약한 편이에요. 저쪽으로 가면 2년근이 기가 막혀. 이쪽 밭들이 조금 가물어요. 이쪽이가 그런 형편이에요.
네.
직파해 놓은 건데 이파리가 이렇게 크다는 거.
네.
이제 올 1년생 이쪽에 가까운 게 이거밖에 없어. 전체적으로 이파리가 크잖아.
네.
두툼하고. 이게 올 예정지에 펄휴머스를 넣고 또 비료는 탑케이를 여기다 예정지에 넣은 거죠. 그러니까 이것은 뭐 지금 표는 안 나죠. 시간이 가야 지금 다른 그 3년생이라든가 2년생을 봤을 때 다른 사람보다 특별히 조금 이파리가 크다는 거, 또 이파리가 두툼하니 고온에도 잘 버틸 수 있다. 최고의 수확을 볼 것 같아. 최고의 이게 이 삼 대공이
예.
봐. <laughs> 이렇게 찍으라면. 손 큰 잎이 이게 다 가리잖아. 이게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.
네.
3년근 밭치고는 이거 괜찮죠? 전년도에 펄휴머스를 위에다가 살포를 했어요. 펄휴머스는 꼭 예정지에 써야 된다. 그것을 이 펄휴머스 쓰시는 분한테 예정지에 쓰라고 꼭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.
예.
그 효과가 아주 없는 건 아닌데, 특히 우리는 이 위에 지붕을 걷으니까 그나마 그 효과를 본 거지, 이 지붕을 겨울에 안 걷으면 펄휴머스 암만 위에다 뿌려 헛거다. 펄휴머스를 그러니까 예정지에 뿌려야 된다. 근데 이게 지금 이걸 잘 보고 가야 돼요. 이게 3년근인데 내가 생각에는 약한 거야.
예.
약한 거라고. 근데 펄휴머스를 예정지에 쓴 게 있어요. 그 밭으로 가자고. 자, 아까 본 거하고 여기 야들하고 이파리가 틀리죠. 이게 펄휴머스를 예정지에 쓴 거예요. 펄휴머스를 예정지에 써야 된다는 거.
네네.
그러니까 이파리 자체가 틀리잖아. 이파리 자체가. 이파리가 펄휴머스를 써주면 밑이 그 뿌리 작용을 잘하기 때문에 이파리가 이렇게 틈실하고, 지금 봤던 4년근 같은 경우는 펄휴머스를 위에다 뿌리고 1년근, 2년근, 3년근은 예정지에 썼는데 다 이렇게 좋다.
예. 네.
휴믹산을 이렇게 써야 된다.